가을에 입으려면 지금 사세요. 사려고 모아놨던 가을 상의 5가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렌의 네프 트위스트 하프 가디건. 빈티지한 보카시 원단으로 색감 너무 예쁘죠? 둥글게 떨어지는 소매 때문에 더 귀여워요. 가을에 단독으로 입다가 겨울에는 이너로 입어주세요. 두 번째, 루에브르 타이 퍼프 슬리브 블라우스. 타이 블라우스 하나쯤 있으면 활용도 높잖아요. 원단에 은은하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 퀄리티 높아요. 하객룩 출근룩으로 추천. 세 번째, 논로컬의 마리카라 니트. 큼직한 카라 디자인으로 귀엽고 뽁닥해요. 넥라인은 깔끔한 히든 스냅이고 카라와 소매에 있는 배색이 포인트라 이거 하나만 입어도 예뻐요. 네 번째, 로에일 빅 포켓 코튼 점퍼. 핏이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소매도 길고 전체적으로 오버핏이라 체구 작으신 분들보다는 키 큰 분들에게 추천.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뻐요. 마지막 아워오프의 오픈 카라 스웨트셔츠. 애매한 어깨선 입으면 어깨 더 넓어 보이잖아요. 이건 레글런의 브이넥 카라로 단점 보완하기 좋아요. 다른 컬러도 있으니 취향 따라 선택하세요.